요가 가려고 바이크 불렀는데 지금 오시네요. 어, 요가 왔어요. 요가? Yes, 요가 place. 아, 되게 아담한 요가 학원이에요. 어, 우리 서핑 스쿨에서 일주일 이제 머물면은 주 삼 회씩 어, 요가를 공짜로 이제 드릴 수 있게 해주시거든요. 어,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요가가 끝났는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마사지 가는 길에 잠깐 시간이 남아서 커피 한 잔 하고 가려고 왔거든요. 아침을 못 먹어서 커피랑 토스트 간단하게 먹고 갈 건데, 저는 그냥 간단한 뭐 빈야사나 이런 거 하는 요가인 줄 알고 갔어요. 제가 해외에 나올 때마다 그래도 요가가 유명한 장소에서는 요가를 그래도 한 번씩 하는 편인데, 이렇게 아쉬탕가를 full sequence로 빡세게 하는 데는 <laughs> 처음이었어. 정말 한 시간 사십 분을 내리 하는데 어, 막 빈야사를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 죽을 뻔했어요. 요가를 잘하는 편도 아닌데. 아, 진짜. 아, 아무튼 혹시 발리 사누르에 빡센 요가 원하시는 분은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죽을 것 같아요.
마사지 가게 왔어요. 한식당 왔어요.
아, 요가가 너무 힘들었어. 소주 마시려고 했더니 소주가 십사만 루피아여가지고 한국 돈으로 한 만 이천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도저히 못 사겠는 거야. 아, 그래서 그냥 빈땅 맥주 마셔야 되겠어요. 김치찌개도 나왔고요. 삼겹살 일 인분 시켰는데 뭐 여기서 구워 먹어도 되고 뭐 안에서 키친에서 구워줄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구워달라고 했어요. 간만에 한식을 좀 먹어야 되겠어. 김치찌개 먼저. 일반 김치찌개가 있고 묵은지가 있는데 저는 그냥 묵은지로 먹었어요.
아니, 소주를 시키고 싶은데 만 이천 원 주고는 도저히 못 마시겠는 거지. 해외 나오면 이게 문제야. 소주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삼겹살도 사실 일 인분이 부족해요. 이 인분 먹어야 되는데 비싸서 김치찌개까지 시켰으니까 <laughs> 비싸가지고 지금 아껴야 돼서. 음식은 맛있네요. 음. 아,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 너무 허겁지겁 먹나 봐. 아, 근데 요것도 몇 개 안 줘. <laughs> 상추, 상추 두 장에 배추잎 한 장 주시네. 음, 미치겠다. 맛은 있는데 이것도 추가로 돈 주고 사야 돼가지고 그냥 참을게요. <laughs> 발리 와서 국물 요리를 못 먹었어. 힌두교라 돼지고기는 많이 줘요. 아, 아무튼 오늘 요가가 너무 빡셌어, 진짜 인간적으로. 아, 물론 아슈탕과 전통이 그게 맞긴 한데 죽을 뻔했어요. 아, 오죽하면 요가하는 도중에 소주가 생각이 나는 거야. 음, 한식당 가서 소주 사 먹어야지 했는데 딱 메뉴판에 가격 보는 순간 아, 씨, 됐다. 아, 어, 뭔 소주야. 야, 여기서는 빈땅이랑 아락이나 마셔야지. 짠. 아, 근데 삼겹살 이거 모자른데. 일 인분 더 시킬까? 아, 아니야. 그러면 너무 많이 시켜. <laughs> 진짜. 제가요, 백수다 보니까 발리에서 하루에 오만 원만 써야지 라는 계획으로 왔어요. 근데 이미 오늘 마사지 받고, 어, 헤어스파까지 해가지고 삼만 원을 썼단 말이죠. 근데 지금 한식당 이거 제가 계산을 안 해봤는데 이미 이 한식당이 이만 원이 넘었어. 그래서 더 이상 쓰면 안 돼. 아, 정말 이건 싼 내 투어다.
배추도 아껴 먹어야 돼. 이제 배추 요거 한 장밖에 없어요. 짠. 아, 아, 진짜 그동안 국물을 못 먹었더니 아, 국물이 너무 맛있다. 김치찌개 들어간 이 비계 드시나요? 저는 비계는 안 먹거든요. 비계는 빼고 먹어요. 음. 오늘은 한식당 와서 점심값을 좀 많이 썼으니까 저녁 그냥 남은 과자랑 과일이나 먹어야 되겠네요. <laughs> 배추잎, 어머, 이게, 이게 다야, 이게. 어떻게 마지막 배추잎 아껴야 돼. 아, 슬프다. 세상 만사가 다 그렇죠 뭐. 내 맘대로 되는 게 어딨겠어요. 아, 이거 장도 맛있네. 이거 직접 어떻게 하신 것 같은데 사는 것 같진 않은데 이 장을. 음. 음. 아, 빈땅 큰 거 시켰는데도 얼마 가질 않는구나. 아, 어제 그 야시장에서 세상에 빈땅 체리 맛이 웬 말이야. <laughs> 아이, 뭐 됐어요. 그 김에 한번 체리 맛도 먹어보는 거지. <laughs> 아니, 저희 서핑스쿨 숙소 사람들이 제가 하도 여기저기 카메라 대고 들이미니까 유튜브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아직 안 해요. 이렇게 거짓말했어. <laughs> 너무 창피한 거예요. 구독자도 없는데 유튜브 한다고 말하기가. 그냥 인스타에 그냥 브이로그 편집해서 올려요. 어, 이랬어요. <laughs> 아, 구독자 천 명은 넘어야지 뭐 어디 가서 이제 좀 하려고요 이렇게라도 얘기를 해보지. 지금은 뭐 쪽팔려서 아직은 얘기할 수가 없는 처지예요. 조용히 비밀리에. 천 명 넘으면 그때 얘기해야죠. 아, 그때 아 이제 조금 초보인데 이제 좀 해보려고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지금은 안 돼. 아, 배추가 없어. 상추도 없어. 고기랑 쌈만 먹어야 돼. 이게 많이 시켜도, 삼겹살을 많이 시켜도 그게 문제네. 배추잎이 없네. 음. 뭐 싸먹을 거를 줘야 되는데. 제육볶음을 시킬 걸 그랬나?
원래는 삼겹살에 비빔국수를 시킬까 하다가 국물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제육볶음에 김치찌개를 시킬까 하다가 또 너무 둘 다 또 매콤한 거잖아. 아, 그러면은 김치찌개 삼겹살로 하자. <laughs> 그리고 소맥 사 먹어야지 했는데 소주값 보고 그냥 항상 계획대로 되지 않아. 음, 아무튼 다시 오늘 아침 요가로 돌아와서 진짜 제가 거짓말 아니라 요가로 유명하다는 데는 한 번씩 다 가봤었거든요. 음, 뭐 발리도 이미 세 번째 방문이니까 올 때마다 요가 최소 뭐 한 두세 번은 했었고, 치앙마이 갔을 때도 몇 번 했었고, 뭐 하와이 방문했을 때도 요가 했었고, 뭐 유명하다는 데는 최소 한두 번 했어요. 뭐, 뭐 태국에서도 했었고, 아, 방콕에서도 했었고. 근데 보통 이제 여행자들이 많이 오는 데는 요가를 빡세게 안 해요. 그냥 가볍게 하거든요. 물론 이제 강사 트레이닝이나 뭐 이런 데 전문적으로 하는 데 좀 다르겠지만, 어, 나 이렇게 아쉬탕가를 풀 시퀀스로 한 시간 사십 분을 빡세게 하는데 처음 봤어. 아, 정말 죽을 뻔했어. 서핑보다 더 힘들어. 아, 서핑 힘들어가지고 오늘 일요일 쉬는 날이니까 가볍게 그냥 몸이나 살짝 풀고 그냥 마사지나 받고 맛있는 거나 먹고 하루 보내야지 하고 <laughs> 나갔다가 나 정말 죽을 뻔했네. 뭐 그래도 하나 검증이 된 건 실력은 괜찮다는 거잖아요, 요가원이. 뭐 그거면 됐죠. 어설픈 데도 많거든. 오늘 헤어스파를 받아서 머리는 안 감아도 되고 집에 가서 좀 샤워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요가 때 너무 땀을 흘렸어. 정말 나 요가하면서 이렇게 땀 흘린 적 처음이야. 어, 어, 몸은 좀 샤워를 하고 좀 쉬면서 넷플릭스로 무인도의 디바를 좀 봐야 되겠어요. 밀린 무인도의 디바를 보고 또 밀린 드라마를 좀 보고. 저 요즘 그거 봐요. 어, 완벽한 결혼의 조건? 어, 약간 살짝 말도 안 되는 <laughs> 막장이다. 약간 정말 유치 뻥짝인 그런 순정 드라마인데 웹툰 베이스, 아, 웹툰이 아니라 웹소설? 어, 웹소설 베이스라서 되게 재밌어요. <laughs> 그것도 넷플릭스에서 하니까 가서, 숙소 가서 무인도의 디바랑 완벽한 결혼의 조건이나 봐야 되겠다. 아.
아, 근데 여기 이 집 진짜 장사 잘 된다. 나 아까 처음 들어왔을 때 사람이 바글바글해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일부러 조금 빠질 때 들어왔거든요. 한 두 시 정도에. 조금 점심 식사 약간 지났으니까 줄 있겠지 했더니 막 바글바글한 거예요. 단체 관광객부터 현지인에. 근데 지금 조금 빠지네. 어우, 장사가 진짜 잘 되네요. 아, 정말 피크 타임 때 오면은 기다려서 먹어야 되겠다. 나 그러면은 못 와. 저는 기다리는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한식당이 비싸지만 않으면 저녁도 떡볶이 시켜 먹고 싶은데. 음. 아, 맛있다. 그래도 맛있으면 된 거지 뭐. 아유. 여기가 헤어스파가 발리가 이제 날이 덥고 하다 보니까 머릿결 관리를 좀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헤어스파가 발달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헤어스파까지는 좋은데 드라이는 정말 엉망으로 해줘. <laughs> 그래서 지금 머리가 앞머리 이랬는데 막 앞머리 드라이도 안 해줬고 막 이상해. <laughs> 머릿결은 좋아졌어요. <laughs> 김치찌개 먹다 보니까 이거 된장국은 거의 안 먹네. 된장국도 괜찮지. 아, 세상에 가볍게 몸 풀러 간 요가가 서핑보다 빡셀 줄이야. 아, 정말 아, 아시탄가 제가 하프 시퀀스는 그래도 몇 번 해봤는데 풀 시퀀스는 정말 처음이거든요. 진짜 너무 힘들어. 제 앞에 지금 인도네시아 커플 두 명이 앉았는데 제가 이거 찍고 있으니까 자꾸 날 쳐다봐. 그래서 부담스러워서 이제 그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거의 다 먹을 것 같아 다행이긴 하다. <laughs> 거의 다 먹어가기도 하고 살짝 부담스러우니까 일단 여기서 마무리할게요.